오, 나 비교하는 우마도. <laughs> 자, 유튜브 그지 어린이 안녕 안녕. 자, 오늘 할 게임은 뭐 담력 시험이래. 다토마리. 뭔지 모르겠어. 그냥 시청자가 추천한 건데. 근데 다토마리가 뭔 뜻이야 이거? 일본어 같은데? 다토마리가 아니고 토리다마? 토리다마구나 이거. 토리다마가 뭐냐고 임마. 일본어 같은데. 볶음다마가 아니고 임마. 그, 그 닭도리 할 때 그 도리가 아니라고 임마. 그 새알? 새알이라는 게임이에요. 가봅시다. 아, 닭, 뭐 닭 알 부활시키는 건가? 자, 뭔지 모르겠지만 해보죠. 악어 동물원? 두둥. 악어를 유인하다 마지막 순간에 탈출하세요? 세 번의 도전으로 당신의 겁쟁이 레벨을 확인해보세요. 뭐야? 뭐야? 언제, 언제 도망, 뭐, 뭐예요? 언제? 푸어. 가난한, 불쌍한, 불쌍하대. 아, 좀 더 가까이? 아, 뭐야? 아, 아까 거의 직전에 하라는 거야? 그 옛날에 여러분 그 요즘 애들 알려나 모르겠네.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 아니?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 엄석대, 어? 홍경인 씨가 주인공이었던 거. 거기서 이제 그 기차 담력 그걸로 저기 짱 가렸잖아. 한 명은 도망가고 기차 밑에 철로에 완전히 그 탁 들어가고 직전에. 그거 같네. 두 번 남았다고? 근데 스파게티 키스? 첫 키스의 순결을 지키세요? 뭐야 이건 또? 저 이거. 어머 이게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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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laughs> 이게 뭐야? 마이너스 구천구백구십구? 미스? 아니 이렇게 빨라. 어. 아유 뭐야 이 징그럽게 그냥 갑자기 그냥 뜬금없이 그냥. 아 참나. 벽돌 떨어뜨리기. 머리에 맞지 않게 하세요? 머리에 맞지 않게? 이거 뭐 연습 게임도 없어. 잠깐만. 머리에 맞지 않게? 아니, 어! 어, 요런 식으로. 와, 거의 직전이다. 야, 구천백오십일. 크레이지. 오, 구천백오십일 점. 칭호 획득. 전설의 식스센스. 아, 나 지금 목이 아파가지고, 아, 미치겠네, 이거. 목, 나, 목 날아가면 안 되는데. 당신의 치킨 레벨은 뭐야, 이거. 알바트로스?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것도 있는 법이죠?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예. 새 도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둥. 오케이. 계속 이어서 하면 되나? 아, 뭐야? 이게 다야, 혹시? 아니, 악놀, 이거 악어님이잖아? 가까이. 아니, 뭐 한 번 더 해, 그러면은. 싹! 눌렀다고! 야, 나 스페이스바 눌렀는데, 이씨. 뭐야? 뭐 다른 게임이네? 이거 계속 이렇게 하는 건가, 계속? 토리다마 서스펜스 극장. 시간이 다 되기 전에 폭발을 막으세요?
폭발을 막으라고. 아, 요거 탄트알 고수지. 어, 안 보여, 안 보여. 잠깐만, 잠깐만, 아이, 잠깐만. 그런 게 어딨어? 아니, 아니, 자, 마음속으로. 아, 이거 가리면 어떡해. 이, 이 초? 음, 오천 점? Good. 그래도 좋대. 아이고, 마, 아니, 가리면 가린다고 얘기를 해주면 내가 정확히 하는데 다시 하고 싶네? 벽돌 떨어뜨리기. 이거는, 자, 마지막입니다. 아까 거. 둥둥둥둥둥. 아이씨, 아이씨. 별로다, 씨. 아이, 불쌍하대. 가난하대. 총 득점. 빨간 거 뭐야? 알 났어? 이 뭐 계속 이거 하면 되는 거예요? 뭐예요 이거? 부활 때까지 계속 하는 거라고? 아, 이거 중복 게임이 많아? 음. 이거 아까 했던 거잖아. 이번엔 산다. 아이씨. Good. 그래, 나쁘지 않아요. 음. 점수를 높여서 부활을 시키는 거구나. 치킨 소울 판타지. 괴물을 쓰러뜨리세요. 괴물을 쓰러뜨리세요. 아니, 방식도 안 가르쳐주고 괴물을 어떻게 어떻게 싸운다, 도망친다. 싸워야지. 아, 가운데. 아, 이 정도면 육, 아, 육밖에 안 들었어. 오케이, 이 정도면 싸워야지. 켄터키 할아버지인데. 근데 나 이런 거 잘해. 나 이런 걸 되게 잘해. 에이씨, 이밖에 안 달았어. 괜찮아, 괜찮아. 자, 괜찮아. 아이, 큰일 났다 이거. 씨. 도망, 도망. 아, 해, 해, 해. 이거 뭐 왕빨강, 왕빨개맨. 에이씨, 아이, 죽겠네 이거. 아이씨. 어, 일이다. 오케이, 오케이. 자, 싸워. 육. 중앙만 좀, 좀, 좀 빨라. 지금 더 빨라. 나이스. 육. 아이씨, 일, 일, 일 달아, 일, 일 달아, 일, 일. 아이씨. 아이고, 실패하면 마이너스 구천구백구십구야. 실패가 왜 이렇게 점수를 많이 깎고. 음, 이거 크레이지 만들어야겠다. 아고동물 크레이지를 만들어야겠어요. 제 속도는 일정해. 크레이지를 만들게. 크레이지. 아니, 눌렀다니까. 이거 왜 이러냐고. 아니, 스페이스바 눌렀는데 왜 이러냐고. 이거 뭐 키가 씹히나봐. 마이너스 만 이천 원. 이게 이 뭐야 이거. 씨, 이게, 이게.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씨. 자, 계속 해봐요. 응? 시간이 다 되기 전에 마, 마음속으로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탁! 아, 뭐 이 정도면 뭐 크레이지? 일 초 아니니까 그지? Wow, crazy. 음, 퍼펙트. 구천구백사십구 점이야. 음. 경찰 떴어. 이렇게 잘해. 전설의 해체 전문가. 오케이. 자, 요거 머리 안 맞게 거의 직전에. 둥둥둥둥둥둥둥. 아, 야, 이거 왜 이렇게 쫄았지 이거. 아이, 오천 점? 아이씨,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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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괜찮, 괜찮. 아이씨. 원조 치킨 레이스? 절벽 끄트머리에서 차를 세우세요? 절벽 끄트머리. 자, 끄트머리. 어머, 끄트머리. 잠깐만, 딱 직전에 해야 되나? 아니면 그 미끄러지는 것까지 계산해야 되나? 미끄러진 것까지 계산. 아, 미끄러지는 것까지 계산. 미끄러지는 것까지 계산했어. 미쳤어, 그지? 크레이지. 음, 자, 미끄러지는 것까지 계산해서 단 한 번에 이렇게 왕멋쟁이가 됐네요. 나이스. 전설의 스턴트맨. 전설. 이거 많이 올라겠다 이거. 와우, 이만 이천 점. 이십육 퍼센트. 자, 나고야 코친? 나고야 코친이 뭐야 이게? 뭐, 뭔 뜻이야 이게? 무슨 코친은 뭐가 코친이야 그냥. 맛있습니다. 아, 이거 화를 내려야 되는구나. 이십육 퍼센트 새 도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부활률. 요렇게 계속해서 부활을 하게 하면 되는 게임이라고? 오케이. 꿀꺽꿀꺽 마시기. 주스를 흘리지 말고 부으세요. 아, 스톱해야 되는구나. 장력도 작용해. 야, 이거 바로 멈추는 게 아니야. 그레이트. 훌륭한. 바로 안 멈추네. 조금 올라가고 멈추네. 음. 퇴마 시작. 뭐야 이거. 아, 고쯤에서 하라고? 뭐야? 아니 잠깐만, 또 얘기 안 해준다 또. 참나 씨. 아이고 씨. 망가뜨리기 전에 꺼내라고. 뭐야 이거. 언제? 언제쯤에? 언제쯤에 하라는 거지? 올라갈 때도 공격 당할, 장, 당하지 않을까? 올라갈 때 올라가자. 아, 아이 뭐야? 올라갈 땐 끝나잖아. 에이, 난 또 올라가는 것까지 계산을 했지. 예. 자, 계속 부활할 때까지 계속 반복합니다. 재밌네 게임. 악어 동물원 투? 투야 투? 악어를 유인하다 마지막 순간에 탈출하세요? 다른, 어 뭐야? 양옆이야? 어? 서로 다른가? 아씨, 서로 달라? 아, 서로 달라?
어, 얼씨구 왔다 갔다 하네? 얼씨구 왔다 갔다 하네? 아이! 아, 눌렀, 이거, 이거 약간 은근히 약하다니까, 이거? 난 딱 그 직전에 눌렀는데? 응? 후지산 스카이다이빙 타이밍을 잘 맞춰 낙하산을 펴세요. 잠깐만, 잠깐만. 십, 구, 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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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안 보이죠? 어, 여러분 이거 안 보이, 나 때문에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오. 어씨! 야, 딱 맞춰 눌렀잖아! 아니, 딱 맞춰 눌렀어, 나! 아니, 딱 맞춰 눌렀는데. 아, 완전 딱 맞춰 눌렀어. 낙사해서 죽었어. 이건 거의 바다 생물들이 공격을 해요. 둥둥둥둥. 소리가 좀 크다. 잠깐만. 소리가 좀 커. 소리 조금 줄이자. 소리 크다. 어머, 둘이 싸운다. 어머, 둘이 싸워. 둘이 싸워요. 아싸! 이 정도면은 크레이지다, 크레이지. 크레이지. 야. <laughs> Wow. Crazy. 자, 크레이지가 되었네요. 자, 바다에서 그 물고기들 다 잡아서 올라왔어. 전설의 관광지. 모든 칭호를 다 했는데, 자, 자, 꺼져. 이십오 퍼센트야. 아, 이거 언제, 언제 백 퍼센트 다 채워, 이거. 자, 요번엔 제대로, 이번에는 안 죽입니다. 응. 사, 삼, 이, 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조금 빨라져. 가속도부터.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와우! 완전 퍼펙트! 완펄! 와, 미쳤다, 그지? 이거 완전 퍼펙트! 와, 딱 영해, 그지? 미쳤다, 그지? 이건 진짜 미쳤어, 그지? 완전 퍼펙트. 와, 미쳤다, 그지? 와, 제일 잘했어, 그지? 어. 세계 신기록인가요? 딱 영했어. 내가 이렇게 멋져. 거꾸로 된 유령의 집. 유령을 놀러가세요. 이거 그건가 보다, 그거. 그지? 아니, 요쯤 올, 올 때쯤에. 아이, 눌러! 아, 이렇게 빨, 아이, 뭐야, 아저씨야. 아이, 더러운 아저씨야, 씨. 아이, 빵점 됐네, 씨. 구천구백구십구 마이너스 구천구백구십 하면 빵점이네, 빵점이 그냥, 씨. 얼음 위에 드릴 새로운 거다. 구멍이 뚫리기 직전에 멈추세요.
구멍이 뚫리기 직전에? 언제 뚫리는데? 어머? 언, 언, 언제 뚫리는데? 뭐 알아야지. 아니, 언제, 아니, 언, 아, 언제가 뚫리는지 알아야지, 이거. <laughs> 좀 더 해야 돼? 어, Good. 음. 아니, 언제 뚫리는지 알아야지, 그냥. 병아리 너무 귀엽네요. 새 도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부화시켜야 돼요. 둥. 충돌 직전에 멈추세요. 광. 충돌 직전. 아, 뭐야? 엄마? 뭐야 이거? 어? 뭐지? 어? 뭐야 이거? 엄마? 야, 사람 뭐야 이거? 정면 충돌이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아, 미끄러지는 것까지. 차 불탔다 이거. 전소됐다. 아, 미끄러지는 것까지 저기 그 계산했어야 되는구나. 아, 젠장. 미끄러지는 것까지 계산했어야 돼. 자, 이번에는 오케이. 음. 자, 이거 좀 아까보다 더 뚫려야 돼. 음. 박아가지고 불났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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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요쯤? 아이! 어머, 얼어버렸어. <laughs> 아니, 아니, 어, 어. <laughs> 자, 자. 완전 얼어버렸네. 얼어 죽었네. 음. 이딴 게 다 있어, 그냥. 씨. 자, 악어동물원. 이거는 진짜 이번, 이거 미끄러지는 것까지 계산해야 돼, 이거. 음. 악놀, 악놀 원. 오케이, 요쯤. 요쯤이면 뭐. 아, 거의 이거 거의 마, 맞힌 거구나, 이 정도면. 좋아요. 전설의 고기 애호가. 점수는 근데 마이너스 만점. 알바트로스. 부화율 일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 새로운 거다. 마그마 부엌. 제한시간 내 음식을 부어라. 뭔데? 아니 뭐야 이거. 용암에 타 죽어버렸네. 어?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짜증나네 씨. 살금살금 닌자. 제한시간 내에 영주에게 도달하세요. 영주 주인인가 보다. 길게 눌러 숨어? 길게 누르라고? 아니 언제 하라는 거야! 절벽 끝으로. 나 이거 거의 완벽했던 거. 미끄러짐도 계산. 어, 거의 완벽. 거완. 시속이 점점 높아져요. 미끄러지는 것까지 계산해야 된다고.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미끄러진, 미끄러진 계산. 와우! 헉!
오, 나이스! 세계 신기록인가요? <laughs> 야, 세계 신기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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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어? 어. 완전 바로 앞에. 어? 어. 매우게. 오, 나 비교하는 우마도. <laughs> 거의 완전 완벽했다, 그치? 응? 꿀꺽꿀꺽 마시기 투. 이번에 투예요, 원이 아니고. 주스를 흘리지 말고 부으세요.
아저씨 부화하려면 새벽 네 시까지 조여야 할 것 같다는 얘기다.
자, 입 닥쳐, 입 닥쳐. 아, 얄방. 어, 뭐야, 얼음 뭐야, 엄마! 야, 얼음, 에! 어! 오, 나이스! 한 번에 세계 신기록인가요? 와, 얼음까지. 와, 미쳤다, 그지? 바로 한 번에 그냥, 한 번만. 전설의 바텐더. 이번 판 좀 부하율을 높이자. 자, 이거 안전하게 갈게요. 나 지금 거의 완벽하니까는 마이너스 안 하고 안전, 안전빵으로 갈게. 안전빵. 욕심 부리지 말고. 욕심 부리지 마. 욕심 부리지 마. 오케이. 욕심 부리지 않았어요. 욕심 안 부리고. 오케이. 야, 아니, 욕심 부리면 안 돼. 최고 점수네. 음, 투 개. 싸움 금지입니다. 오케이. 근데 부하율 그렇게 많이 안 올랐는데? 이렇게 점수가 높은데? 나이스. 점점 전설이 되고 있어. 후지산 스카이다이빙 투. 잠깐만, 투는 뭐였지? 어? 아까랑 뭐 다른 건가? 원은 뭐였지? 좀 더 미리인가? 어, 어, 뭐야, 어, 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에이씨, 예병 그냥 숫자 안 보이긴 한데 그냥, 씨. 아이씨. 뭐 이런 게 다 있어 그냥. 꿀꺽꿀꺽 마시기 투. 이거 했던 거. 이거 뭐야 이거? 시험관이야, 시험관. 요, 요, 요 정도? 어, 높지, 높지, 그지? 높지, 높으니까, 높으니까. 아, 생각해냈는데, 그지? 아, 스타벅스가 아니고 스타버즈야 이거. 아씨. 아, 그것까지 생각해서 미리 했는데. 음, 아, 잘했는데.
저 슬슬 피곤한데 아침 팔 시에 와도 부화 중이겠죠?
아니, 아, 부하율이 일 퍼센트야. 어, 위험구조? 구조자를 향해 점프하세요. 자, 처음 보는 것 같아. 구조자를 향해 점프하세요. 처음 보는 거야? 구조자를 향해 점프하라고? 에? <laughs> 이게 뭐야, 귀신도 아니고. 이거 타이밍 맞춰야 되네. 타이밍. 음, 타이밍 맞춰야 되네. 초밥 타임 어택. 새로운 건가 봐. 초밥을 최대한 많이 먹으세요. 어떻게 먹어? 요렇게? 요렇게? 쉽네? 좀 쉬운데? 아, 소지금이 있구나. 아, 뭐야 이거? 이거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아, 그냥, 그냥 한 게 아니야? 잠깐만, 뭐 계산해야 되나? 계산하는 건가?
소지금 마, 아이, 돈 계산하는 거구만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마이너스 구천구백구십구 돈 계산, 돈 계산 하, 하게 하든가 그냥. 크레이지 모드 개방. 미니게임을 전부 즐겨보세요. 일단 부활을 시키는 게 낫겠지? 아니면 크레이지 모드 해볼까? 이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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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레이지 모드 내가 고를 수 있는 건가? 잠깐만, 그럼 크레이지 모드 한번 가볼게. 뭔지. 뭐야? 아, 구천 점 이하면 그냥 게임 그거구나. 무, 야, 그럼 너무 어려운데 이건? 이건 진짜 크레이지네. 그치? 아, 크레이지가 무조건 나와야 되는구나 이거. 에이, 그만. 음, 아, 그러면은 부활시켜야겠네. 이거는 완전히 마스터 모드네. 마스터 모드. 치킨 게임은 뭐지? 아, 여태까지 이, 이게 다구나. 아, 오케이. 아, 이렇게구나. 여러분, 이거나 크레이지 하고 끝낼게. 어. 자, 섭렵 못했던 거 있잖아요. 섭렵 못했던 거 크레이지 하고 끝냅시다. 뭐 다른 거 뭐 의미가 없어. 뭐, 어. 크레이지, 크레이지를 하고 끝냅시다. 섭렵을 하고. 근데 어, 어쩌, 얼만큼 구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 같이 다, 씨. 아니, 어느 정도야 다 구워지는 거냐고. 음식마다 구워짐이 달라. 타면 안 됐고 그냥. 어? 완전 잘 구웠잖아. 어? 이러면 또 높아. 또 언제 구천구백구십구가 되지? 뭐야 이거. 거의 계속 가까이 가야 되나 보다. 거의 계속 가까이. 타는 게 문제가 아니고 거의 계속 가까이. 달랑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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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랑말랑. 어? 이번에 좋은 것 같아. 아! 완벽! 거의 그 끄트머리 있잖아요. 달랑말랑의 그 거기 계속, 그지? 자, 섭렵했어요. 어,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그냥 거의 끝에 달랑말랑을 계속 유지해야 돼. 정말 어려워. 세계 신기록인가요? 뿌엉뿌엉. 전설의 이요리사. 자, 모든 걸 다 크레이지를 해봅시다. 자, 영주 두 달. 요거는 이제 사는 방법 알았으니까. 음, 살금살금 닌자. 둥둥 길게 눌러서 숨어. 오케이.
어? <laughs> 여자로 변했네. 야, 이걸 못 깼어? 어, 이거 좋네. 야, 잠깐만. 어, 거의 완벽했는데? 거의 완벽했는데?
혹시 여기가 이천이십오 년 대기방인가요?
두둥퉁. 조용해봐. 아우, 이거 모자라? 어, 나이스 크레이지. 거의 완벽했네. 자, 섭렵했어요. 섭렵맨. 근데 완전 이거 섭렵한 거지? 그냥 한 번만 더 해볼까? 나중에. 아, 도달하는구나. 아, 도달. 이미 섭렵했어요. 응. 섭렵했는데 한 번만 더 해볼게. 섭렵했어, 섭렵했어. 섭렵했는데 뭔가 끝까지 하면 뭐 뒤통수라도 때리나 해가지고 한 번만 더. 이미 섭렵은 했어요. 섭렵했어. 아니, 섭렵한 거야. 이거, 이건. 섭렵맨. 구천구백팔십이. 더 완전 퍼펙트이었네. 좋아요. 크레이지. 자, 이제 귀신. 이거 귀신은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구조자를 향해 점프하세요. 그 구조자를 향해니까는 뭐 타이밍이 어느 때 자꾸 새가 맞아가지고. 범일이? 어, 아, 사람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케이. 퍼펙트. 그러니까 좀 더 앞에, 더 앞에 하는 거였어. 바로 타이밍. 바로 퍼펙트 만들었어요. 자, 이제 두 개 남았어. 섭렵할 거. 이거는 도대체 언제쯤, 언제쯤 펼쳐질지 모르겠어. 음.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구, 팔, 칠, 육, 오, 사! 됐다. 어, 바로, 바로 캐치. 어, 사였어, 사. 어. 전설의 왕 날다람쥐 안아줘요. 니뽕 니뽕. 요거는 이제 계산하면서 하는 거고, 요걸 마지막으로 섭렵하고 끝내도록 하죠. 초밥 타임 어택. 돈을 생각하면서 소지금 있잖아, 그지? 아무나 다 먹어. 싼 거만 먹어, 싼 거만. 싼 거만.
싼 것만 먹으면 돼. 싼 것만 많이 먹어. 근데 이 어느, 근데 너무 싼 것만 먹는다고 그런 게 아니야, 이게. 구천구백구십, 아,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 아, 안 보이는구나, 지금. 아, 구천구백, 만점 이상이면 또 깎이겠네. 아, 가격이 있구나. 오케이, 스탑. 이만, 너무 많이 남았나, 소지금이? 아, 그럼 뭐, 소지금을 거의 맞춰서 먹으라는 거야. 뭐야, 이거? 거의 딱 영, 영에 맞춰야 되냐, 소지금을? 칠만 팔천. 근데 이게 사.
십일 년 후에 오겠습니다.
잠깐만. 일단 다 먹어. 다 처먹어. 다 처먹어. 근데 가격대가 이게 다 몰라가지고, 이거. 응? 이거 다 먹어도 되겠는데? 아니, 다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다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마이너스 오천. 야, 이거 어렵다. 어. 아, 이거 어렵네. 요거 어렵다. 이거, 요거 어렵네요. 어.
아사람 수학 십일 수 했는데 이유가 있었군요.
이게 순간 기억하기가 힘들어요. 어. 순간 기억하기가 힘들다고. 이게 기억하기가 힘들어. 이걸 어느 세월에 다 기억해. 빨간 거 천오백. 이거 어느, 언제 다 기억하냐고, 이걸. 다 못 기억하죠. 다 못 기억해. 다 못 기억해요. 다 못 기억해, 이거. 못 기억해. 못 기억해, 이거. 됐다. 그만 먹자. 그만 먹어도 될 것 같아. 먹을까? 미친. 오, 나이스! 세계 신기록인가요? <laughs> 오 원 남았어. 와, 완전 퍼펙트. 오, 나이스. 자, 완전 퍼펙트 맨. 자, 이렇게 전설의 인간 계산기, 마지막에 인간 계산을 하고 여러분 결국에는 모든 걸 다 섭렵했네요. 또 치킨 게임 하니까 부하율이 올랐네. 올리려면은 뭐, 뭐 둘이서 뭐 이런 것도 해야 되네. 뭐 플레이어 이 인, 용, 저기 뭡니까? 집구석에 아무도 없기 때문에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음, 음, 부하는 못 시키지만은, 어, 막 둘이서 하고 뭐 이것저것 해야 되네요. 음, 그래도 하는 동안 재밌었어. 어, 재미없지 않았어. 고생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음, 뻥. 음.